머리를 써서 충분히 그렇게 안 해도 리더십을 올리고 이건 잘못됐다, 이건 해도 된다라는 걸 알려줄 수가 있는데 굳이 개처럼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
보호자님 확실히 아셨죠? 이제 사람답게 행동해야 돼요. 사랑이의 또 다른 문제. 보호자가 쉬고 있을 때 어머님이 보호자의 이름만 불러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달려들었죠.
이 집에서 지금 자기랑 그나마 소통이 되고 자기 이뻐해주는 사람이 따님밖에 없으니까 따님 지키지. 엄마가 계속 무서워하고 얘랑 제대로 된 소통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. 엄마를 리더로 생각을 안 해요. 내 보호자라고 생각을 안 해요.
하지만 지킬 보호자가 없을 때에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. 대체 뭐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러는 걸까요?
어머님의 이런 행동이 얘를 더 불안하게 해요.
루키
눈치 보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해야 되는데
살살 해야지.
얘 다 이렇게
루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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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키
아, 자꾸 소리 지르고 막 무서워하고 하니까 눈치 보이는 것도 있죠.
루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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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키
사랑이 때문에 마음대로 돌아다니지도 못했던 어머니. 그럴 때 등장했던 건 바로 할머니의 막대기입니다. 문제가 생겼을 때 사랑이를 제지한
사랑에 대한 겁을 좀 줄이고 처음으로 교육을 해보면서 서로 소통하는 시간. 가장 기본적인 교육이지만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사랑이가 보호자님들 손을 코로 터치했을 때 칭찬하는 거예요.
사랑이와 어머님 사이의 거리를 좁혀줄 기본 교육.
루키
먼저 터치부터 시작해볼까요?
사랑이 터치. 옳지. 그리고 간식은 밖으로 던져요. 계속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. 사랑이 터치. 옳지. 똑똑한데? 한 번도 안 해봤다는 거죠?
루키.
사랑 터치. 옳지.
야, 웬일이야. 사랑이 생각보다 너무 잘하는데요.
늦게 배워버려요.
두 번째 시도.
어? 응, 이제 그만해.
과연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너도 그만해. 응.
머뭇거리나 싶더니
이게 인식이 돼야지만 처음에 어머님의 소파에
별거 아닌 듯 보이지만 기만 해도 어머님은 이것을 한 달여 만에 찾아다녔는데요. 집안에서. 약간 황당했지만 차고 다니면 진짜 참 민감하는데 사랑이는 어머님을 제일 좋아해요. 사랑이가 등이 다 드디어 때로는 신청을.